처럼.
게임 어어 멋지다.
스타트.
윤서 스트레스 풀어. 옳지. 발로도 차고. 발로 차고. <laughs> 옳지. 근데 윤서야, 스트레스 누구한테 그렇게 많이 받았어?
어.
아빠 해야지. <laughs> 엄마 해야지. 스트레스 누구한테 최고 많이 받았어?
몰라.
몰라. 몰라면 나는 알지. 스트레스 풀자. 어. 윤서 3자를 맞춰야 돼, 3자를. 3자 보이지? 3자.
어.
3자 맞춰야 돼, 3자. 아, 잘 샀다. 아빠가 운동하려고 산 건데. 윤수 갖고 와서 하네?
아! 오케이, 이제 가자.
킥보드 타러 가자, 윤수야. 윤수 끌고 가봐. 끌고 갈 수 있나? 아니, 아니. 끌고 가봐. 타지 말고.
아이고.
끌고 받고 나가봐.
몰라. 못 가는데?
아빠 갈까?
어.
알았어. 윤수.
못 가는데요?